질병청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그 오전에 연이어서 많은 의원님들이 지적이 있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치료제 관련해서. 어, 근데 지난 칠월 초부터 케이피쓰리가 확산이 급속하게 확산되고 있었고, 또 이런 것에 대해서 실제로 윤석열 정부가 보건당국이 정말로 무책임하고 대책이 없는, 그리고 늦장 대응으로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도록 방치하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를 금할 수가 없는데, 우선 오월 달에 그 이게 질병관리청이 감염 위기 단계를 경계에서 관심으로 두 단계 하향을 했고, 그리고 그것이 하향을 한다는 게 결국은 어, 감시 체제에 대한 것을 하향시킴으로 인해서 표본 감시 기관을 이백 병상 병원급 표본 감시 기관 이백이십 개 대상으로만 실제 감염자 수를 파악하고 있었고, 확, 그러다 보니까 확산 규모나 규모 속도를 파악할 수 없는, 충분하게 파악하기 어려운 그런 구조로 됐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십니까?
의원님, 그 지금 어느 나라도 이걸 전수감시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표본감시로 가-, 변환, 전환된 거는 작년 팔월 말부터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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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어느 나라나 그렇게 했든 어쨌든 이렇게 경계에서 관심을 낮춤으로 인해서 실제로 표본이나 실제 감염자 수를 충분하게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체계나 시스템이 갖춰져 있지 않았다.
그래서 지금 예,
이것은 인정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표본감시 중에서 저희가 지금 그 입원자 그 감시는 이백이십 개 정도 좀 하고 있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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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규모는, 규모는 사실은 그렇게 부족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백이십 개 한 것이 그것을,
지금 부족한 거는 외래 중심의 의원급에서 볼 수 있는 그 숫자가 지금 삼백 개 정도인데요. 그게 사실은 천 개 정도로 좀 확대되는 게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표본수를 제한해서 표본 감시 기간을 이백이십 개로 제한함으로 인해서 실제로 그러지 못한 부분들에서 발생, 의료기관에서 발생하는 것은 파악이 안 됐다. 이것은 인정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백이십 개가 아니라 삼백 개는 그 저기 의원급 기관, 기관에서의 표, 감시입니다. 예, 예, 그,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기관의 통계를 충분히 갖고 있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하고, 그것이 완-, 단적으로 뭐냐 하면 유월 달에 칠백 명분에 대해서 치료제 공급을 요청을 했는데 칠월 달에 이백이십팔만 구천 명분을 치료제를 사백십삼 배나 증가했어요. 그렇게 요구를 했는데 질병청이 기껏 공급한 것은 이십사 퍼센트 육만 구천만 구천 명에 대한 것밖에 공급을 못 해줬어요. 그거는 그 파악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런 건 아닙니다. 그 지금 치-, 치료제가 아, 비축분이 없는 건 아니고요.
그럼 비축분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 전에는 항상 여유롭게 지금 공급을 하다가 지금 모든 기-, 기관에 전체적으로 다 보면은 지금 그 비축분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다만, 가-, 다만 그게 그 골고루 배분되지 못하는 그런 게 있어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보건소를 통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예. 나는 그게 질병, 질병관리청이 정말로 눈 가리고 아웅식이다 이렇게 지적하지 않을 수 없고, 현장에는 지금도 재고량이 없어서 계속 헤매고 있고 환자들은 약을 치료제를 찾아서 뺑뺑이 돌고 있고 그런 실정인데, 그것을 질병관리청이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말이 되는 겁니까?
네. 아니, 아무 문제가 없다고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
그걸 잘 조정을 하고 있는데 역부족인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만 실제로 그렇게, 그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필요량의 십육 퍼센트만 공급하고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시,
자, 칠월 달 증가분과 팔월 달 증가분이 기하급수적으로 일어나는데 그것이 통계가 제대로 잡히지 않음으로 인해서 지금 이런 비축분이나 공급량이 제대로 공급되지 못해서 환자가 발생하고 있고 그 환자들이 지금 약을 구할 수 없는 실정인데 그것이 어떻게 질병청이 잘못한 것이 없다고 얘기를 해요.
의원님, 저, 제가 누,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번 주하고 다음 주까지 충분한 양이 지금 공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그 상황이 아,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본인 질병청은 어, 충분히 공급되고 있다고 했는데 현장에서는 약이 없어서 헤매고 있는데 그렇게 얘기하는 것을 누가 믿, 믿느냐고요. 자, 제가 한번 통계로 보겠습니다. 칠월 넷째 주에 사백육십오 명 대비해서 칠월 오, 다섯째 주에 표본감시 입원 환자 수가 팔백칠십팔 명으로 늘었어요. 그래서 일 점 팔 배 증가했는데 그걸 기초로 해서 계산을 해보니까 팔월 첫째 주에 코로나 확진자 수가 십사만 팔천 명이었어요. 팔월 넷째 주에 이십삼만 구천 명이었는데 팔월 첫째 주 표본감시 입원 환자 수가 천삼백오십구 명으로 늘어났죠. 그래서 그걸 기준으로 계산을 하니까 팔월 넷째 주에 삼십사만 명이 증가를 해요. 이렇게 한 주 만에 십일만 명이 증가하는데 이런 엉터리 같은 예측 결과를 가지고 어떻게 질병청이 제대로 일을 했다고 얘기하는 겁니까? 이게 윤석열 정부가 말하는 과학방역이에요?
의원님, 그걸, 그걸 엉터리 같은 예측이라고, 예측이라는 건 항상 예측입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맞을 수는 없습니다. 저희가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현장에 그 하루, 하루 사용량 대비해서 사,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도 재고량이 사실 있습니다. 그, 다만 그것이 적절하게 필요한 것에 배분되지 못하는 그 문제는 있기 때문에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 있고, 그래서 주 일 회 공급을 이 회를 늘리고, 그다음에 어, 현장의 그 긴급 공급 그런 걸 통해서 그 지금 부족한 걸 해결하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담 약국이 있는데 예, 어제 공급된 게 일곱 개 약국에 일곱 개씩 제공이 됐어요. 그런데 두 시간 만에 소진이 됐다고 현장에서 보고를 해왔어요. 이게 현실이에요.
아니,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건 아니고 저희가 그, 그걸 최대한 맞추기 위해서 지금 실시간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지난주하고 이번 주에 들어온 그 공급량을 저희가 저, 적절하게 지금 배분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조금 며칠만 기다려 주십시오. <laughs> 지금 자, 지난주하고 이번 주까지 육만 명분이 들어오고요. 다음 주에 십사만 명이 들어옵니다.
이십 언제까지 커버?
그, 그, 그게 구월, 구월까지 시월 그 건보 등재 전까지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건보 등재가 돼야 하는 상황이죠. 건보 등재가 돼야 합니다.
그러면 이십육만 명 이후에 대한 대책은 없는 거네요. 이제 예산도 확보 안 되고 물량 확보 계획도 없고 이십육만 명 이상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는 것 말고 더 질병관리청에서 하고, 하고 있는 게 뭐예요?
아니, 아니, 그 이십육만 명이 지금 구월, 시월까지 그, 어, 커버할 수 있는 불, 분량이 있고요.
그러니까 구월, 시월
아니, 그, 그러니까 그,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또 만약에 이게 지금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소진이 된다면 추가로 확보가 필요한 상황이지만 그 전에 복지부하고 저희하고 같이 논의하면서 건보 등재를 빨리 진행을 할 겁니다.
예, 그 이후에 대한 아, 이십육만 명 이후에 소진이 어떤 로드맵을 가지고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이고 체계적인 종합적 계획이 마련될 수 있도록 대책을 마련해 주시고 보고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서영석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